필리핀 교민보호단체 필리핀 일일이입니다.
요즘 필리핀 위험하다 이런 얘기가 너무 많이 들려오는 것 같은데, 필리핀에 이제 단체 관광객들 들어와 가지고 위험하다 이런 느낌은 못 받으실 것 같습니다. 다들 차량으로 이동하고 뭐 이런 패키지로 들어온 사람들 같은 경우는 필리핀에 대한 좋은 이미지 많이 갖고 다시 한국으로 나가시는 반면에, 자유여행 들어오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저렴한 숙소, 정해지지 않은 일정, 그러다 보니까 차량 제공도 받지 않은 상태에서 뭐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그래서 위험 부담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대부분 그런 분들이 이제 걸어 다니고 밤늦게까지 시간을 많이 보내고 그런 것 같은데, 제가 필리핀 살면서 위험하다 생각을 안 하는 게 교민들이라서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저도 이제 필리핀에 오래 살다 보니까 필리핀에서 뭐 대중교통 이용해 본 적이 초창기에 필리핀 들어왔을 때 대중교통을 이용해 보고 그 이후에는 다 차량으로 이동하고 그랬지, 애들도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어딜 보내고 뭐 이런 적도 없고, 그래서 이제 애들이 이제 밖에 나가도 크게 걱정을 안 하고 그랬습니다. 제가 개인 차량을 이용 안 하고 밖을 나가서 이렇게 걸어 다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 필리핀이 상당히 위험할 것 같습니다. 예전에 이제 한국 사람들 많을 때 뭐 주변에 사람들 또 많고 이런 분위기 때는 밤늦게 뭐 술집을 가든 술집 주변을 돌아다녀도 주변에 이제 한국 사람도 많고 하니까 또 외국인도 많고 이러니까 크게 타겟이 되고 이러지 않은데, 요즘 필리핀이 이제 한국 사람들도 많이 빠져나가고 그러다 보니까 유독 이제 한국 사람들이 이제 눈에 띕니다. 제가 여기 살면서도 이제 한국 사람들 보면 신기하, 신기해서 이렇게 한 번 더 쳐다보게 되는데, 한국 사람들 많을 때는 그냥 이렇게 스쳐 지나가고, 아 그렇구나, 저 사람도 한국 사람이네 이렇게 했는데, 요즘은 이렇게 한국 사람 같으면 자세히 보게 됩니다. 예전에 제가 홍석동이 납치 살해했던 김성곤이를 만나서 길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도망을 다닐 수 있었냐 그래 물어봤을 때, 주변에 한국 사람들도 많고 또 한국 사람들이 많이 가는 그런 피씨방에도 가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도 자기한테 관심을 갖지 않았다. 그래서 편하게 도피 생활을 할 수 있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주변에 외국인들도 많고 한국 사람들도 많고 이러면은 어떤 안 좋은 상황을 겪을 때 주변에 도움도 청할 수 있고, 그런데 요즘은 이제 한국 사람들이 필리핀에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 상황에 이제 밤늦게 외국인이 이제 걸어 다니는 것 자체가 위험할 수 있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필리핀 살면서 어느 순간 필리핀이 아무리 이제 언론에 필리핀이 위험하고 안 좋다 이런 얘기가 나와도 위험하다는 생각을 못했던 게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않고 또 걸어 다니는 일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필리핀이 위험하다 이런 생각을 안 하고 산 것 같습니다. 근데 필리핀이 오래 살 거 아니고 잠시 머물 사람들 같으면 뭐 차량 구매도 할 이유가 없고, 그리고 또 차량을 렌트할 이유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밖에 없는데, 그러다 보면 필리핀이 위험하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뭐 택시를 불러두고 뭐 그랩 택시를 기다릴 때도 불안할 수밖에 없고, 그 필리핀이 안 위험하다라고 얘기는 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요즘 필리핀 뉴스를 자주 봅니다. 필리핀 뉴스를 보면 맨날 사건 사고 관련 뉴스들이 많이 올라옵니다. 두테르테 대통령 때문에 민다나오 다바오 쪽에서는 맨날 집회하고 이런 영상도 많이 올라오고, 그러다 보니까 뭐 필리핀이 되게 혼란스럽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또 밖에 나가보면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조용합니다. 그게 관심 갖고 그런 쪽을 찾아보는 사람들은 필리핀이 되게 위험하게 비춰지는데, 또 필리핀에 관련해서 여행 정보 좋은 것 쪽에 이렇게 찾아보면 필리핀 뭐 좋은 점만 계속 이렇게 보이고, 이제 모든 사람들이 저 또한 이제 주관적인 입장을 얘기하는 거지 전체적인 그 자체를 얘기는 얘기를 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제 환경에 맞춰서 얘기하는 거고, 다들 뭐 자기 상황에 맞게 세상이 보이는 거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객관적인 그 자체는 메트로 마닐라에는 이제 한국 사람들이 이제 많이 없다, 많이 줄었고, 또 교민 커뮤니티에는 살림, 살이 급하게 내놓는다라는 그런 글들이 많이 올라오고 그렇습니다. 예전에 비해서 이제 교민들이 많지 않으니까 교민들을 만났을 때 서로 경계하고 하는 게 예전보다 더 심해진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친구가 보홀에 가족들하고 왔다고 너무 재밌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그런데 친구들이 보홀하고 이런 쪽으로는 자주 가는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친구도 이제 보홀에 왔다면서 연락도 오고 그런 거 보니까 앙헬레스나 다른 쪽 다 관광지마다 또 필리핀마다 특색이 있고 그 특색에 맞게 한국 사람들도 뭐 여행을 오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관광객이 많이 줄었다 안 줄었다 이런 거는 뭐 실질적으로 제가 여행업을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겠는데 교민 숫자는 많이 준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 필리핀 왔을 때보다 교민들 보기가 더 어려우니까 교민 숫자가 많지 않으니까 예전에는 이제 교민 숫자가 많고 서로 보면 눈인사도 하고 그 정도였는데 요즘은 이제 예전하고 다르게 한국 사람을 보면 조금 경계하는 느낌이 듭니다. 살다 보면 이제 관광객이다 아니다 또 교민이다 뭐 이런 것 자체는 이제 쉽게 알 수 있는데 이제 관광객이 아니고 이제 교민일 경우에는 쉽게 말 걸기도 어렵고 예전하고 많이 다른 분위기입니다. 또 말을 걸었을 때 상대가 또 불편해하고 그러다 보니까 남아있는 교민들끼리도 처음 만났을 때는 경계를 많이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뭐 필리핀이 워낙 요즘 경기가 안 좋고 또 힘들게 사시는 교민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한국도 마찬가지겠지만 외국 땅에서는 한국 사람들 더 반갑게 서로 맞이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 예전에 이제 한국 사람 많을 때보다 더 분위기가 다운되고 또 교민들끼리도 좀 경계하고 하는 게 예전에 비해서는 요즘 좀 두드러지게 심해진 것 같습니다. 모르는 사람들하고 만났을 때 불편해하는 사람들도 많고 또 경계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런 것 같습니다.